좋은 아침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점점 드러날수록 또 과거 있었던 일에 대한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본문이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분봉왕 헤롯인데요. 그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6장 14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14절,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하고, 또 15절, 어떤 이는 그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는 그가 선지자니 옛 선지자 중 하나와 같다 하되, 16절, 헤롯은 듣고 이르되 내가 목벤 요한 그가 살아났다 하더라. 자, <clears throat> 예수님의 사역이 이제 드러날수록 그분의 강력한 말씀과 또 강력한 능력이 나타날수록 사람들은 이 사람은 엘리야다, 또 이 사람은 옛 선지자 중에 하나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유독 분봉왕 헤롯은 아니라고, 내가 목 베어 죽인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 오늘 여기 14절 16절에 두 번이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래 이어지는 내용은 과거 이 분봉왕 헤롯이 세례 요한을 목 베어 죽인 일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가 지금 굉장히 심각한 트라우마에 지금 이제 사로잡혀 있는 이런 상태임을 알게 되는데요. 어떤 일이 그들에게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17절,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오게 가두었으니, 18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하는 것이 옳지 않다 하였습니다. 자, 헤롯과 또 세례 요한의 악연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좀 설명하고 있습니다. 헤롯은 성경 헤롯이 여러 명 나오는데요. 좀 헷갈릴 수 있는데 다 헤롯이란 이름으로만 되어 있으니까요. 근데 실은 그 성경에 나오는 헤롯은 이제 좀 다른 인물들입니다. 우리가 헤롯 대왕이라고 하는 인물이 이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헤롯의 아버지인데요. 이 헤롯 대왕은 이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리던 그런 이제 그 왕이었죠.
그런데 이 헤롯 대왕이 죽으면서 자기 세 아들에게 이 나라를 나누어서 주었습니다. 한 명이 통치할 역량도 안 되고 또 로마와의 관계에서 허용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세 세계 나누어 주게 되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헤롯 왕입니다. 조금 이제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면 헤롯 아겔라오 혹은 그냥 아겔라오라고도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사람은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제일 중요한 땅을 나누어 받게 되었고요. 오늘 나오는 헤롯은 헤롯 안디바, 또 그냥 영어식으로 또 그 헬라식으로 표현하면 안티파스라고 하는 헤롯 안디바는 갈릴리 지역을 받게 되었고요. 나머지 하나인 헤롯 빌립은 이제 그 이 유대 북부와 또 약간 그 강 건너편에 있는 에돔 지역을 좀 나누어 받게 된 이 세 명으로 나누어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세 세계는 뭐 열망이 있겠죠. 자기 아버지 헤롯 대왕처럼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리는 왕이 되고 싶어하는 열망이 있었는데요. 다행히 유다와 예루살렘을 나누어 받았던 아겔라오가 이 로마에 의해서 폐위가 되고요. 그때부터 유다와 예루살렘은 분봉왕이 아니라 로마에서 직접 파견한 총독에 의해서 다스림을 받게 되었죠. 그러니까 이제 갈릴리를 나누어 받았던 헤롯 안디바는 사실은 이제 좀 더 열망이 커질 수 있었겠죠. 그렇지만 이들에게는 하나의 큰 컴플렉스가 있는데 그것은 자기 아버지 헤롯도 그렇고 헤롯이 에돔 사람이기 때문에 정통 유대인이 아니기 때문에 컴플렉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헤롯 대왕은 하스몬 가문, 다시 말하면 그 유다를 독립시킨 마카비 그 왕조에 속하는 이 가문의 공주와 결혼을 해서 이 컴플렉스를 막았는데요. 헤롯 이 안디바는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던 차에 이 이제 하스몬 가문 혈통에서 태어난 이제 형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근데 자기 아버지가 하스몬 가문에서 태어난 형 이 둘이 반역을 일으켜서 자기를 죽일 거다 이런 뭐 망상에 사로잡혀서 둘을 죽였는데요. 그의 딸이 있었어요. 이 딸은 말하자면 지금 헤롯 안디바에게는 조카가 되는 것이죠. 근데 이 딸이 어쨌든 하스몬 가문에 피가 섞여 있으니까 얘랑 결혼하면 자기가 정치적 야심을 이루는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생각을 해서 결혼을 한 것입니다. 문제는 이미 이 결혼할 때 유부녀였다는 것이죠. 빌립이라는 또 다른, 여기서 말하는 빌립은 아까 유다 북부와 에돔 땅을 나누어 받은 분봉왕 빌립은 아니고요. 또 다른 형제가, 이복 형제가 있었는데요. 이 빌립이었습니다. 이렇게 유부녀를 취하였고요. 그러니까 강제로 이혼시키고 또 강제로 이제 결혼을 한 것인데요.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세례요한이 책망을 했죠. 세례요한은 두려움 없이 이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책망을 했고, 이것 때문에 이제 감옥에 가두게 되었는데요. 초창기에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19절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되 하지 못한 것은, 20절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게 들음이었더라. 헤로디아도 이렇게 정치적 야심이 있으니까 자기 이제 그 삼촌하고 재혼을 했겠죠. 그렇지만 이 눈의 가시 같은 이 세례 요한의 책망 때문에 죽이고 싶었는데, 문제는 헤롯, 자기 이제 새로 남편이 된 이 헤롯 안디바가 동조를 안 해준다는 것입니다. 왜냐고 하면 헤롯 안디바는 세례 요한은 의로운 사람이고 거룩한 사람이다. 또 그 말을 들을 때 크게 번민은 하지만 달갑게 들었고요. 두려워했고 보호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좋은 마음이 있죠. 여러분, 근데 문제는 이 좋은 마음이 있다고 좋은 사람이 아니고요. 좋은 마음이 있다고 좋은 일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회개가 항상 기회가 있는 것이 아니고요. 그 기회를 붙잡지 못하면요, 그의 말을 달갑게 받았으면 정리해야지요. 근데 여러분, 그렇게 하지 못하면 사단은요, 좋은 마음 가지고 있다고 물러나지 않습니다. 결국은 악한 사람이 되도록 하는, 그래서 그 영혼을 파괴할 방법을 엄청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할 기회, 은혜 받을 때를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근데 달갑게는 받고 있지만 자기가 가지고 있던 정치적인 야심이나 이런 것들 내려놓지 못하고 있으니 여러분 계속 그냥 감옥에 가둔 상태에서 그냥 생명만 부지시키고 있었는데요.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21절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롯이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기인들로 더불어 잔치할세 22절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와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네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하고 23절 또 맹세하기를 무엇이든지 내가 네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라도 주리라 <clears throat> 하거늘. 자, 그리고 이렇게 미루고 있던 차에 또 미루고 있으면서도 이랬을 수도 있습니다. 비록 자기가 이렇게 잘못된 결혼을 하기는 했지만 자기는 선지자를 두려워하고 선지자를 보호하는 의로운 사람이다라는 자기 의와 자기 만족도 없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 생일날 헤로디아의 딸이 들어와서 이제 막 춤을 추는데 너무 매혹적인 어떤 아마도 성적인 어떤 자극을 주는 그런 춤이었던 것 같습니다. 춤을 추고 이 춤 앞에서 모든 그 초청받은 막 대신들이 다 막 넋이 나가 있으니까 기분이 좋아가지고 네가 원하는 거 있으면 뭐든지 구하라 그랬습니다. 근데 별 답이 없으니까 네가 날 못 믿냐고, 네가 원하는 거 나라의 절반이라도 내가 너에게 줄 수 있다고 하면서 맹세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워낙 야심이 있는 사람이니까 또 지금 신하들이 모인 상태니까 이렇게 자기가 겨우 분봉왕에 지나지 않고 로마에 예속되어 있는 존재이지만 아주 호기롭게 맹세를 한 것이죠. 자, 그러자 한번 이어지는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4절 그가 나가서 그 어머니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이까? 그 어머니가 이르되 세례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하니 25절 그가 곧 왕에게 급히 들어가 구하여 이르되 세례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곧 내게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니 26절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가 없는지라. 그러니까 이 딸이 어머니한테 가서 물어보니까 어머니는 세례 요한의 목을 지금 당장 달라고 하라 이렇게 이야기했고요. 이렇게 또 그 말을 왕에게 전달했습니다. 지금 당장 소반에다가 머리를 얹어서 나한테 선물로 주십시오. 그러니까 그렇게 선지자를 보호하고 싶어 했고 두려워했고 번민하면서도 달갑게 들었고 의로운 사람인 줄로도 알았고 거룩한 사람인 줄로도 알았고 이런 지정의를 동원한 이런 뭔가 마음의 감동이 있었지만 그냥 그것에 만족하고 미루고 있던 그는요, 이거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 자기가 큰 소리 쳤는데 이거 미룬다는 것이 죽기보다 싫었던 것이죠. 자기가 제일 원하는 것이 명예인데, 자기가 제일 원하는 것이 권력인데, 이게 선지자 하나도 제대로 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이런 말 듣기가 싫었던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27절 왕이 곧 시위병 하나를 보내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그 사람이 나가 옥에서 요한을 목베어 28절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다가 소녀에게 주니 소녀가 이것을 그 어머니에게 주니라. 29절 요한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그래서 결국은 가져오라고 하니까 목을 쳐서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또 이 소녀는 이거 가지고 그 어머니에게 갖다 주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일을 했는데 하고 나서는 어쨌든 뭔가 이제 내가 얼마나 권력이 있는 사람인지 본때를 보여줬고 집에서도 부인을 꼼짝 못하게 내가 이런 사람이야 하면서 행복했습니까? 아니요. 얼마나 그 트라우마에, 얼마나 그 공포에, 얼마나 그 회한이 뭐랄까요? 그 이제 그 영혼을 이렇게 그 멸망시킬 수밖에 없을 정도로 사로잡고 있었던지 신경쇠약이 걸려서 아니라고, 그건 내가 목 베어 죽인 세례요한이 다시 살아난 것이라고 두 번이나 이야기하게 되었겠습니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 회개의 기회를 놓치고 있습니다. 사단은 진리 앞에서 지체하는 사람을 쓰러뜨릴 수 있는 수만 가지 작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빛이 임하고 있으면 그 순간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사단에게 제일 잘 넘어지게 하는 것은 교만입니다. 교만은 넘어짐의 앞잡이가 됩니다. 어쨌든 세례요한이 이렇게 죽었던 죽음을 잠시 예수님의 사역이 드러나고 있을 때 등장시키는 이유는 예수님의 사역의 그 끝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세례요한과 마찬가지로 이 고난과 죽으심이 있을 것에 대해서 예고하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님 감사합니다. 헤롯 안디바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번민하면서도 달게 들었고 하나님의 사람을 볼 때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고 보호하려고도 했지만 결국은 그를 목 베어 죽이는 가장 후회스럽고 가장 끔찍한 살인의 장본인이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주여, 오늘 우리에게 빛이 있고 그 빛을 알아들을 수 있는 깨달음이 있다는 것만으로 자기의 의와 만족을 삼고, 그러나 구체적으로 그 앞에 결단하기를 미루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안에 교만과 자만과 명예욕과 권력욕이 있어서 사단에게 큰 대문을 열어놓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 받을 만한 때에, 구원 받을 만할 때에 겸손히 그 기회를 놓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갈수록 더 감격하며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하고 해처럼 밝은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